얘들아, 우리 그 메인 색깔 말해보세요.
어떤 거 하면 돼요?
여러분들의 무슨 색깔인가요?
저는 민트색입니다.
나도 민트인데 어떡하지?
맞아.
아, 민트 없어, 민트 없어.
민트 없으면 청록색 비슷한 거 아무거나 해주세요.
초록색 비슷한 거?
네, 하늘색, 하늘색.
까다로우시네요.
이거 좋다.
Good,
이거.
아, 제 색깔이에요.
good.
공갈님은 이거예요?
네, 이건데요?
<laughs>
아, 벽돌?
<laughs> 그러면 나는 흰색.
갈색이죠, 역시 플레이님은.
흰색입니다.
노란색, 노란색.
어,
흰색, 흰색.
어,
나도
이제
여기 사람 주민도 교배시키기 가능?
밀 필요해.
아! <laughs>
<laughs>
왜 안 먹어?
묘송님, 제가 일단 침대를 찾을게요.
아, 네.
아니, 그만,
네.
아, 여기 핑크 옷 입은 분.
여러분. 공갈님 어디 갔어요?
바로 뒤.
눌러봐요, 묘송이님.
F?
저기요.
오, 한번. 네.
저기요. 우리 이제
네.
아.
시작할 거거든요.
네.
네.